기도드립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오늘 주님만 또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말씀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른 아침에 새 은혜를 부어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중에 음, 사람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안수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랬던 것이죠. 어, 그때 제자들의 행동이 뭐죠? 그런 사람들을 꾸짖었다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얼마나 피곤하신데 뭐 애들을 왜 데리고 나오냐, 뭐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애들을 어, 귀찮은 존재, 뭐 하찮은 존재, 뭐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런 어린, 어린아이들을 <clears throat> 용납해라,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천국이 어, 이런 사람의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어, 그 말씀을 듣고 얼마나 머쓱했을까요? 제자들은요, 자신들의 뜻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행동을 했죠. 어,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제자들은 모르는 겁니다. 제자들은 어린아이들은 뭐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어, 예수님은 그렇지 않죠. 예수님에게는요, 어린아이든지 또 나이가 많은 또 노인이든지 어, 그리고 힘이 장성한 청년이든지 예수님에게는요, 어, 누구나 똑같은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은 받아주시고 만나주시고 품어주십니다. 어떤 자에게요? 예수님께 나아오는 자에게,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부르고 예수님을 구하는 자에게 예수님은 그가 누구이든지 그를 만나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그리고 품어주시는 분이시죠. 예수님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세상에 완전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도요, 어, 누구든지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누구든지 용납하고 거절하지 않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세상에 어, 빛이 되고요, 소금이 되고 예수님의 향기가 어, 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자신이요, 예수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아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우리가 뭐 자랑할 게 있습니까? 내세울 게 있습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죠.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주님, 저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보잘것없고 연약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요, 그렇게 생각될 때, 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구나, 내게 능력이 없구나, 그렇게 생각될 때, 그때가 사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입니다. 은혜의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죠. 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어, 예수님은요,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을 소중히 보시고 받아주시고 만나주시고 어, 치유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오신 분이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어, 우리의 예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어, 본문 앞에 이 절에 보면요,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그들의 그 질병들을 다 고쳐주신 예수님입니다. 어떤 모습이든지 어떤 질병이든지 어떤 어려움이든지, 자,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거예요. 넌 안 돼. 그런 분이 한 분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너는 좀 어렵겠다. 그런 사람도 없어요. 누구든지 어떤 문제든지 예수님 앞에 자신의 그 연약함을 가지고 나아가면 예수님은 그가 누구이든지 치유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그 마음을 보시고요, 예수님은 깨끗게 해주시죠. 어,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 모습 그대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면 언제나 주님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얘기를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어, 그런 은혜를 우리가 받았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요, 축복이고 정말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어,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죠. 우리가 때로는 실패할 수 있고요, 때로는 낙심할 수 있고, 때로는 좌절될 때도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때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십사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천국이 누구의 것이라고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은 곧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낮은 자, 인정받지 못하는 자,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자, 어, 누군가를 의지해야 되는 그런 자들. 스스로 할 수 있다, 나는 괜찮다, 어, 나는 부족함이 없다, 그런 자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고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자, 그런 자에게 자, 뭐가 주어진다고요? 천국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자, 그런 사람에게 자, 천국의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자, 십오 절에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자, 문맥상으로 볼 때요, 어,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에게만 안수하고 기도해 주신 것이 아니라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아온 그들입니다. 그들 모두를 안수해 주시고 기도해 주십니다. 즉 누구든지 예수님께, 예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제게 은혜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은 은혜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자, 이 땅에서 천국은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에게 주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어린아이 같기를 원합니다. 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은 다른 게 아닙니다. 어린아이는 부모를 신뢰하고 부모를 어, 믿는 것과 같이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만 어, 따라가길 원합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 누가 천국을 누리느냐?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천국을 누리는 것입니다. 앞에 십팔 장에서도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자신을 낮추는 사람, 겸손한 사람이 천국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듣고 그 말씀을 어, 따라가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우리 자신을 생각하면요, 아멘이 안 되는 말씀이죠. 내가 낮아져야 되고, 내가 인정받지 못하는 자리에 서야 되고, 내가 어떤 손해를 볼 것 같고, 그러니까 나를 생각하면요, 정말 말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죠. 어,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그렇게 자신을 생각하면요, 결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천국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육신의 일, 세상의 일만 가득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늘 근심하게 되고 염려하게 되고 미래가 두렵고 어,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거는 어, 믿음이 없는 자의 삶이죠. 오늘 말씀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고 우리가 낮은 자리에 우리가 설 때 말씀대로 천국, 즉 하나님 나라의 일을 우리 모두가 보게 될 줄 확신합니다. 어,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이 뭘까요? 사랑, 기쁨, 뭐 평안, 감사, 이런 열매들이 우리에게 맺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도 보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는 육을 입고 살아가지만 우리는 분명히요, 천국의 삶을 이 땅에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삶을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우리는 머무는 자들이에요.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죠. 더 이상 우리는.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는 어, 그런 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말씀만 따라가면요, 어, 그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갈 때 불기둥, 구름기둥을 어, 따라갈 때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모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어, 체험했던 것이죠. 자, 우리는요, 우리의 그 모습 그대로 어린아이와 같이 어, 순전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어, 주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이른 아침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러면 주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어, 새 은혜 부어 주십니다. 음, 그리고 우리의 걸음은요, 어, 천국을 맛보는 걸음 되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에게 맺으시는 하나님의 그 열매들, 성령의 열매들, 또 기쁨, 사랑, 평안, 어, 그런 것이 빛이 되어 갖고요, 어둠에 비춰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어, 우리의 남은 걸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어, 천국을 사는 자로 우리를 축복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 우리는 과거에 나를 생각하고 나를 드러내는 그런 삶이 아니라 어, 예수님의 향기로 또 하나님의 편지로 어둠을 비추는 빛으로 우리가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것 가지고 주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은혜로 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